태산이 약간 좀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. 만들어져 있는 거 좀 뭔가 그런 음식 하나 가져올 것 같고, 태산이가 되게 라면을 진심이기도 해가지고 제가 보기에 무조건 라면을 일단 사왔으면 좋겠고 사올 것 같아요. 자, 라면 들고 옵니다. 라면.
연어회.
그죠? 제가 이런 거 산다 했죠?
라면 5개.
야, 내가 또 라면 무조건 산다 했어. 아, 역시 태자랄 태자랄 미쳤다.
김운학인 거, 네, 무조건 김운학이죠.
정답입니다.
뭐 이제 태산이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생 옆에 항상 이제 껴안고 이제 붙어 다니는 게 이제 운학이어가지고 너무 뻔한 답이었습니다.
이러고 한 15분 동안 못 잡으면 태산이가 근데 저희 아버지가 진짜 낚시 잘하는데 전화 한번 해봐도 돼요? 하면서 이제 전화를 또.
제가 저희 아버지가 진짜 좋아하는 낚시송 하나 틀겠습니다.
아버지 얘기 나오네요.
그럼요, 나오죠.
참 우리 서로를 너무 잘 알아.
내 거 어디 갔어? 내 게 하나 없어졌다니까. 누가 내 얼음 다 없었어. 하나. 내 거 어디 갔어? 아, 누가 내 얼음 자꾸 없앴다니까 지금.
하면 태산이겠지.
야, 그럼 다 같이 하자. 근데 처음에 태산이가 안 한다 했어. 본인이 찍겠다. 본인은 좀 찍어주겠다. 네, 찍어주겠다. 그래가지고 그러면 오케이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공략법을 하죠. 태산이한테 부탁을 하잖아요. 그럼 태산이가 찍고 태산이 <laughs> 빼고 다 같이 찍자.
네.
근데 다 같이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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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이제 연달아 딱딱 되는 거예요. 그래서
그래, 그럼 나도 할게.